소니 직원인 듯 직원 아닌 직원 같은 네, 김현수 작가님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소니 직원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소니 직원이 아니라는 게 확실한 증거가 나왔죠.
네. 밝혀졌습니다, 드디어. 네. <laughs>
밝혀졌습니다. 여러분, 요즘 별명이 지금 렌즈계,
지어주셨어요. 네. 어제 세미나 하는데 채팅창에 누가 지어주셨어요.
네, 카메라계 김펠레, 김펠레라고.
네, 김펠레라고, 카메라계 김펠레라고 어제 채팅창에 누가 남겨주셨더라고요.
네, 저희가 그 사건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향후에 1.2 조리개 렌즈 출시할 계획이 있나요? 네.
1.2 조리개 렌즈 출시할
없으시다고.
네, 제가 단언컨대 없다고.
계획을 저는 렌즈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없어요.
단언컨대 없다고. <laughs> 여러분, 이 얼마 전입니다.
저의 계획은 없어요. 소니의 계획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 소니는 출시할 계획을 갖고 있지 않을 거다의 한 표.
12월 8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주옥 같은 말을 남기셨어요.
새로운 렌즈 힌트 제가 제일 궁금해요.
자동으로 나와.
그때는 진짜 없을 줄 알았어요.
요즘에는 예상대로 안 나와요.
네, 제가 그 소니 렌즈 테크놀로지라고 작년 말에 이제 소니 이제 렌즈 기술을 설명하면서 제가 단언컨대 네, 없다고, 없을
예상대로 안 나와요. 네, 그래서 그냥 나오는 게 나온 거예요.
네.
줄 알았고요. 그때는 진짜로 나올 거라고 저의 상식으로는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었어요. 네.
그렇죠. 저희가 이렇게 보안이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소니 직원이 아닌 게, 네.
네, 제가 정말 아니라 그래도 안 믿어주시는데 진짜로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아무리 소니 직원이 아니라 그러고 제가 오피셜이 아니라고 말을 해도 제가 말하면 괜히 굉장히 오피셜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네.
오늘 지금 2부의 컨셉은 석고대죄.
네. 석고대죄. 제가 여기 올라가서 석고대죄 하고 있어야 되는데, 네.
석고대죄. 네. <laughs> 네.
그런 마음으로 방송을 하고 있다라는 거, 네.
마음으로, 네. 소니가 1점이 나왔다.
저는 직원이 아니라는 거, 아무것도 모른다라는 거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 한마디 할게.
지랄하고 자빠졌네.
과연 알파 9 마크 3가 나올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가격 부분에서 소니가 알파 9 마크 3를 생산한다라고 하면은, 개발한다라고 하면은 판매나 이런 가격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볼 때에 알파 1이 가격이 내려가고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9 마크 3가 새로운 센서를 만들어서 1이랑 화소를 똑같이 할 수는 없고, 분명히 2400보다는 높고 5000 화소보다는 낮아야 되는데, 그런 신센서를 만들어서 저렴한 가격으로 알파 9 마크 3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저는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명안이 오시다. 가능성이 큰 약이 오시다. 이 뭔 개소리야!
왜 이러는 걸까요?
과연 오늘 소니가 이거 300mm 얘기하려고 오늘 이 방송을 이렇게 special이라고 하지 않았겠죠?
I could say my presentation new era, but that's not all I have to share.
오늘 도대체 뭘 공개하려고? 알파
Alpha. The never-ending challenge.
쌍견장.
A single photo to change years.
쌍견장이었는데 알파1 9.
A single photo to make history.
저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In an age overwhelmed by motion,
저 지금 라이브 보고 처음 보는 거예요. 바디. 제가 알파 9 M3 안 나온다 그랬는데,
sometimes it's only a single powerful frame that can tell the whole story.
알파 9 M3 안 나온다 그랬는데 <laughs>
For photographers who believe in the power of one frame, the challenge of Alpha continues.
알파 9
The new 9,
마크 3네.
Alpha 9 Mark III.
제가 절대 안 나올 거라 했는데 누가 사냐 그랬는데,
The world's first full-frame global shutter image sensor captures the world as it is in an instant without pixel distortion.
글로벌 센서는 말도 안 되는 루머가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The limitations of a rolling shutter, an unprecedented way to capture, powered by a new image sensor.
글로벌 셔터 120 연산, 초당 120회 연산.
Blackout free 120 frames per second. With real-time recognition autofocus.
조금 전에 글로벌이라고. 아,
An astonishing never-before-possible 1/80,000th shutter speed.
8만 분의 1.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Flash synchronization and
아, 이 글로벌
후련했냐?
shutter speed.
셔터 이건 솔직히 말이 안 되는데, 와, 이거 진짜.
Worlds beyond the limits of ambient light.
아, 이거 진짜 석고대죄 해야 되는데.
Refined product design made for your hands.
<laughs> 아, 이거 솔직히 선 넘었는데, 이거 진짜 너무한데.
A tool for professionals.
이러지 마라.
아, 이거 진짜.
A tool for photographers challenged to capture the unseen frame.
아, <laughs> 내 알파원은 어떻게 되는 거야?
The power of one frame.
C5 버튼 제가, 와, 이거 C, 제가 버튼 어디 갔어?
Mark III. A new story begins here.
제가 언제 얘기한 적 있거든요? 여기가 손이 남는다고, 이 안에가? 이 안에 버튼 하나 넣어주면 나 너 쓰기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방금 봤어요?
Finally, we are pleased to announce the long-awaited new camera, the Alpha 9 Mark III.
이 안에 C5 버튼 있는 거? 장난 아닌데? 알파9 M3? 미친 거 아니야 지금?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와, 이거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데도
The Alpha 9 Mark III is the world's first full-frame mirrorless camera with global shutter image sensor.
막 던지는 거 뭐야 이게 지금.
By exposing and reading out all pixels at the same time, we achieve the new dimension of speed performance up to
야, 2400만 화소, 2400만 화소 제가, 야, 이거 <coughs> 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So I can be shooting at the speed, oh, 2 to it, and then I can just press that shutter and be able to go to that shutter.
사진의 역사에 있어서 이거는 소니가 진짜 엄청, 글로벌 셔터는 엄청, 이거는 진짜 엄청난 혁신인 거예요, 진짜.
I'll be able to then just see that moment, see that moment, and be able to just capture that specific, precise moment to be able to get that shot at 120 frames.
그동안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어떠한 충격보다 이 글로벌 셔터라는 건, 이거는 진짜
20 frames, 20 frames, 20 frames, 20 frames. And I know what you're saying.
하나의 획을 그은 사건이,
When you go and play it back, how am I going to go through all these images? I'm going to sit here, I'm going to be rolling through it for like 20 minutes.
네.
This is annoying. But it actually, when you play back the image, it shows you one file, you press it, and then it plays back a video.
야, 이거 진짜, 이거 <laughs> 진짜로 알파1 바로 던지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Because why not? It's 120 frames per fast. So we can capture things crystal clear.
이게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We can capture the fastest action. But I heard your reaction.
글로벌 셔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알고 있었던 모든 사진 카메라의 제약이라고 한 거를 극복한 센서.
Flash sync and any and all shutter. 하지마 이 개새끼야! Yeah. Like that is everything we're talking about is just game changing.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When I say any and all, that also means 80 thousandths of a second. Flash shutter speed, flash sync.
근데 이게 9급이잖아요.
It's crazy. Making whatever.
그러니까 가격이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It also enables us to do away with certain features that we're always trying to work around conventional rolling shutter sensors.
이게 알파 1이랑 1보다 비싸면 사겠냐고요 라고 했는데 이 9급이니까 또 가격이
HSS was invented to work around conventional rolling shutter sensors because light is light.
요즘에 또 한국 가격 영어 빠지면서 한국 가격이기 때문에 경쟁력 있는 각 나라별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나오기 때문에 뭐 전 당연히 무조건 살 거예요.
Flash is really We had HSS, we'd be able to keep up and slow down shutter.
저 진짜 무조건 살 건데 바로 살 거예요 진짜.
Now with global shutter, we're able to free ourselves from HSS and be able to do
현수도 하고 싶은 거 해.
저 솔직히 진짜 뭐 루머가 막 뭐 글로벌 셔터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루머가 이번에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without any other compromise. Even though instead of locking on it, I a long time, I have a push button now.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아 뭐 적당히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지 뭐 그래야 뭘 동조라도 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It's one hand operation, I take it off, one hand operation, I put it around, one hand operation, throw it back in my bag, whatever I need to do. It just makes it much better, easier operation than we had before. Always thinking little things to be able to make it better.
맨날 틀리니까. 네. 석고대죄 아이콘이 되도록. <laughs> 너무해.
내 한마디 할게.
제가 잘못했습니다. 카메라의 김펠레로서 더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
도무지 방법이 없구려.
<laughs> 무릎 꿇고 흔들어야 될 것 같아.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이건 진짜. 아, 네. 흔들고 오늘 마무리하고 <laughs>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좀 아니죠. 네. 아, 진짜 너무해, 너무해, 이건 진짜 인간적으로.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소니가 잘못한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그렇게 되면 목숨들은 건질 수 있을 것이옵니다.
저런 게 정말 개빵 터지는 아무 말이거든요.